요거 이제 지니어스.
지니어스.
요렇게 한 바퀴 도로, 도리요? 예? 도도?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실질적인 거는,
이게 식유 품종이잖아요.
예, 식유품종.
예.
음, 이제 이게, 가 커요.
과는 크고 좋네요. 예.
제가 그 동네 형님한테 그 드렸는데,
예.
거기는 어차피 관행농법인데 상당히 마음에 들어더라고.
예.
그
그러니까 근데 점적은 왜 아닌지.
점적으로 했을 때는 수양적으로,
아, 착과량이 많지 않구나.
예, 수양적으로 조금.
예.
그런데 과 크기는 여기보다 아무래도 이쪽은 좀 전체적으로 안 좋지만은 저쪽으로는 상당히 거고, 안 좋은 자리요.
여기가 제일 뭐지? 안 좋은 물 차는 자리인가?
예. 아니, 여기 걸음이 소똥이 좀 덜 들어갔어요.
아니죠. 아,
여기가 실질적으로.
아, 완전 딱딱.
네, 딱딱하죠?
예.
예.
한번 가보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형님 드렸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이, 이 줄만, 요, 요 한 줄이 지니어스예요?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다.
아, 예, 한번, 한번 보시죠.
예, 다 모델별로 했으니까. 요거, 요거는 농부바 육칠오.
육칠오. 요거, 요거부터 먼저 한번 보시죠.
음, 지니어스. 제가 아무래도 이제 이쪽으로 이제 우리 걸음이 좀 들어갔으니까 실질적인 거는, 예.
네. 어, 밭이 좋은데, 그러니까 거름이 좋은 데들은, 어, 근데 나쁘다고 보기에는, 어, 괜찮은데요?
예. 그, 예, 형님, 형님이 그 과도 크고 상당한 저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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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질적인 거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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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예, 그래서 관행, 예, 예.
근데 좀 적게 달린다.
상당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지금 실질적인.
음. 어? 얘는 좀 다 잘 됐네요.
이쪽은 제가 이제 큐안을
네. 네.
저쪽 뒤에 저, 우리 저기 주 메인이잖아요.
예, 예, 예.
저쪽, 저쪽보다는 땅이 좀 덜, 저기 어떻게 보면 마사는 아니더라도.
네.
그래서 이쪽, 양쪽을 한번 실험하려고.
요게 큐원이요.
예, 큐안이요, 큐안.
큐원도 여기 지금 잎이 많이 가려서 그렇지만, 아유, 큐원이 고가, 아, 물이 조금 살짝 모자란 듯한 느낌.
지금 현재요. 어제 물을 줬는데 하루에 한 번씩 줘야 되나, 지금 이 시기에는.
예. 예. 지금 이 시기에는 하루에 한 번씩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오 톤씩 밀어주는데, 밤에는 일곱 시 넘어서
예, 예. 새벽이 제일 좋고, 밤에 좋고, 예, 아침은 조금 위험하고요.
아침은 위험하고요. 이게 점접을 내년에는 두 줄로 깔아야 되거든요.
요즘에 아,
한 줄로 깔았더니, 예, 한 줄이니까 저쪽으로는 보는데 이쪽으로는 또 실질적인 거는 그렇더라고요.
아, 한, 한 줄이에요? 예, 어. 예, 예.
그런데 이 큐아는 진짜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게 뭐냐면, 계속 올라가니까 착-, 착과량도 많고, 실질적인 거는.
예. 예. 순머지는 아직, 예.
아직, 아직까지는요.
아직은 순머지는 없어 보이고.
여섯, 여섯,
그럼 지니어스랑 비교했을 때는, 어, 이건 뭐야?
예.
이영주인가?
이거 이병주가 좀 옛날에 그냥 놔둬버렸어요. 아직.
어.
이병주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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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쓸 일은 없고 했는데. 여기가 몇 개가 내가 시종을 말아먹어가지고 이게 돌격탄 골드거든요, 이쪽은.
아, 돌격탄 골드.
예, 예, 그래서 몇 개를 못 심었어요. 열 개 정도밖에.
아,
그 씨앗을 내가 제가 좀 말아먹어가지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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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온 것 같은데?
예.
예.
아니, 저기까지인데, 예, 그런데 이 그 모종이 좀 안 좋아도 제가 심어버렸어요.
저기, 아,
그냥 한번 보려고.
아, 예, 예, 예. 아, 좋은데, 이, 이게 아무래도 제일 선, 선호하게 생겼는데요?
그, 근데 이거, 예, 저, 저, 보면은,
근데 윗단이 조금 덜 달렸네요.
밑단이 좀 덜 달렸죠, 실질적으로.
예. 하고,
이건 네. 농우바이오 육칠오.
육칠오. 육칠오는 어때요?
늦죠, 고추가 좀 많이.
음, 좀 늦대다.
예, 착과량은 많은데.
예. 어, 근데, <laughs> 확실히 점점 좋은, 이게, 이게, 어, 딴, 딴 게 더 좋나? 아, 이거, 이건 크게 마음에 안 드세요?
아, 마음에야 들죠. 다 들어와서, 니, 저기, 상당한 머리 가지고 있는데,
예. 이거, <laughs> 아, 좋은데?
예, 저도 그 판단을, 실질적인 판단을 모르겠어요.
예, 예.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어, 어.
위에 달리는 것도 그렇고.
예. 아, 근데 육칠오도 좋고. 그럼 요거는요?
이거는 오공일, 농우바이오.
요것도 너무 꺼.
오공일.
아, 이제 그 단계에 오셨네, 아버님이.
무슨 단계?
네?
무슨 단계?
품종이 크게 의미가 없는 단계.
예. 아, 그래요?
지금 다 좋잖아요.
아, 대표님 보셨을 때?
예.
예. 이건 농우바이오 오공일이고, 요게 좀 빠르, 빠른, 예, 예.
예, 이게, 이게 확실히 이게 빠르긴 하네요, 이거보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빠른 거는 빠른 것끼리 또 비교를 해야지.
예, 예.
중조생, 그 중생종하고 비교할 수는 없는 거지, 실질적인 거는.
예. 어허. 작년하고는 많이 다른데요. <laughs>
오공이인데, 예, 제 나름대로는 물도 많이 주고 칼슘 비료도 많이 줬는데, 이 오공이는 조금 칼슘 결핍이 조금
요거는 오공이. 칼슘 결핍이 있다, 이거는.
많이 나누고 살짝 이게 오더라고, 실제.
예.
농우바이오 오공이.
음. 큰, 요거랑 큰 차이가 안, 안 나네요.
그, 다 그게 그거요. 농우바이오도 빠른 종자를 한번 해보고 뭔다 해가지고 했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예, 예.
요거, 요 놈이나, 요거 오공삼, 농우바이오.
저,
개, 개인적으로는 농우바이오는 빠른 종자는 이 오공삼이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요.
어, 어, 이게 제일 낫다.
그렇죠.
예.
이게 실질적으로 제 생각에도, 예, 오공삼.
오공삼이요? 네, 오공삼. 음.
요거는, 가만있어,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
음.
실질적인 거는.
잠깐만.
이게 어르신들은 다 저기 뭐야, 이거 저기 전접을 안 깔고 관행농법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이게, 이런 게 괜찮은 거예요.
예, 예, 예.
실질적인 거는. 이게 너무 많이 달려도 그, 그 카, 밸런스만 저기 뭐지, 망가지지.
이게, 예, 예.
그런 게 있더라고요. 실질적인 거는.
그러니까 요 오공삼, 오공이, 일.
예. 오공일?
근데 오공이랑 오공삼이랑 차이가 뭐냐면은 이 아래에서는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예. 예. 예.
이게 좀 더 빨리 익는 느낌은 들긴 하는데 과 사이즈 똑같고 다 똑같은데, 이거 어떻게 판단하냐면은 이 상단에 이제 나온 요 잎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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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좀 울록볼록하면 이게 비료가 과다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 들어가는 비료량은 똑같잖아요.
똑같죠.
예, 똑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저, 저기는, 저, 저 물탱크에서 똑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어, 피안이 밀어주지. 예, 예, 예.
게다가, 이, 뭐냐, 저쪽이랑 이쪽이랑 그 어떤 차이도 나는 것도 아니고 바로 붙어 있는 건데.
똑같아요. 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는 그 비료 가다가 뭐 아예 안 보이진 않지만 아주 미비한 수준이고, 여기는 좀 많고, 그러면은 여, 얘가 뿌리 활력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예. 아, 저는 좀, 좀, 많이 보이고.
상대적으로.
뿌리 쪽으로.
예. 그러니까 이게 훨씬 뿌리가 좋다는 거죠.
예. 오공삼이.
예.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아, 또 그렇게 판단하시구나, 또. 아, 오늘 또 하나 배우네요, 또.
<laughs> 그러니까 얘는 확실히 더 많이 먹는 품종은 맞는 것 같아요.
실질적인 거는. 아, 아, 그래요.
예. 얘는 좀 덜 먹고, 덜 먹으니까 남을 거 아니에요.
음, 덜 먹고. 예.
남으니까 이렇게 좀 잎이 이렇게 되고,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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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입에서 오돌오돌하게.
상, 그리고 저기 이게 오공일이었죠?
음. 예, 오공이에요.
오공일 같은 경우는 지금 저게 숙기가 좀 늦은 거잖아요.
예, 그 조금, 조금, 조금.
예.
근데 뭐, 다 비까비까 해요, 오공일이.
예. 근데 이거는 한 개도 안 보이잖아요. 그 뭐냐, 오돌도돌 한 개.
음. 이, 오돌도돌이, 예.
그럼 소화력은 얘가 제일 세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저거, 저게 육칠오.
육칠오. 예.
육칠오가 제가 봤을 때는
예.
요 네 가지 중에서 저게 제일 별로예요.
육칠오가 제일 배요.
품종적으로 보면.
품종적으로 보면.
왜, 왜 그런지 아세요?
글쎄요. 지금 늦어서?
저게 숙기가 제일 늦음에도 불구하고 비료 가다가 더 많이 나오잖아요.
예. 아, 육칠오가.
예. 숙기가 늦은 애들은 아무래도 뿌리가 더 좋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쟤는 나오고 얘는 안 나온다.
아, 예.
그럼 이게 뿌리가 더 좋다는 거예요. 빠름에도 불구하고 이게 더 좋잖아요.
빠르, 이쪽이 더 좋다.
예.
음,
그러니까 쟤는 어, 별로.
별로.
예.
어.
그 비료 가다가 나오는 원인이 뿌리가 시원찮았을 수도 있고, 과가 덜 달려서 그럴 수도 있고, 먹는 애가 적을, 적으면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음, 음, 그래요. 요거는, 가만있어 봐. 이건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건?
어. 다 해야죠.
하나씩.
이거는 농우에서 그 청구에 아주 강하다고 나왔는데, 예, 제왕 청구했는데, 여기가 제왕 청구, 그, 예.
예. 제왕청구였나? 아니면은 왕, 아니면은 저 왕주였나요? 제왕청구. 예.
근데 여기가 조금 박, 박살난 부분이
예. 이거 좀 약간
<laughs> 있는 그대로 다 얘기를 할게요.
해야죠.
그냥. 어차피 그 본사도 이게, 예, 예.
그리고 뭐 case by case라 뭐 이거 얘기한다고 뭐, 뭐 없어요.
큰 뭐, 뭐, 다 밭마다 틀리고 지역마다 또 틀리고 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그거는 어떻게, 예, 그 여기까지 너무 거,
예. 근데 이 제왕청구도 이렇게, 아이고, 왜 안 보여?
예,
예. 이렇게 조금 시들, 시들음병이구나.
고더라고요, 시트름병이.
예, 예. 근데 이것도 좀 처지긴 하네요.
이거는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아, 어.
다른 것도 바로 옆인 거는 뒤져버리더라고.
예, 예,
같이 또 이어서. 그냥 어쩔 수 없더라고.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많이 안 죽었잖아요, 지금.
예.
작년에는 쑥대밭 했는데.
예. 어, 그러면은 저, 이 농업 품종들이 다 청구내병성이 있는 거였나? 이, 이, 요쪽은 없죠?
너무는 하나도 안 죽었어요, 저쪽.
예, 이쪽은 아예 없고, 요거, 요거 하나.
예. 요거만, 이 재앙 청고만.
예, 제왕청구만 한 주.
<laughs> 예. 자, 요거, 요거는 그 유명 유튜브에서
예. 예.
그 선전하는, 그, 그 추천하는,
예. 아니, 뭐, 그런 얘기는 안 하셔도 되는데, 이게 품종이, 예.
아, 그 칼탄킹이라는 거 좀, 예. 여기 얘도 청구병이 하나 왔었거든요.
칼탄킹, 예.
하나 뽑아냈었는데, 예.
아, 여기 뽑아내셨고. 저 뒤쪽도 청구는 없죠?
없어요. 하나만 왔어요.
예. 칼탄킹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 대표님 오시면은 요렇게 비교를 하고 이 세 가지를 같이 심어봤어요.
예. 어, 뭐랑 뭐랑이요?
이게 월청탄이거든요. 우리 그, 예, 요거는 칼탄킹, 요거는 칼탄 드림.
예, 요거, 요건 올청탄, 칼탄킹, 칼탄 드림.
이거 뭐 나름대로의 그 다들 선전을 해서 그, 뭐 이게
음. 예. 예. 칼탄킹, 올청탄, 칼탄 드림.
드림, 뭐 이병주 저런 건 빼버리고요.
예.
어차피 뭐 그냥 놨으니까.
예, 예.
한번 이렇게 좀 봐보시라고 해서, 예,
일단은, 근데 이 뭐냐, 칼탄킹은 안 봐도 제가 이거는 이미 알고 있는 품종이라, 예, 좀, 예, 좋은데 착과량이 좀 적은 거.
예, 좋아요. 예, 예. 착과량이 좀 줄었다는 거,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요 올청탄은 올해 식유 품종이잖아요.
예, 월 시계 품종.
이건 어때요?
글쎄요, 지금 뒤로 갈수록 월청탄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예. 예, 올청탄 좋다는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예, 월청탄이 뒤로 갈수록 조금, 내가 별로, 벌려놔서 그러나.
예.
이게 초장이 뭐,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벌려놓으니까 또 이게 오히려 더 커지고 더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초반, 초반에 이게 발화율이 떨어져가지고, 예, 그 아마 국내 채종이라서 그랬을 거예요.
예, 발화율이 많이 떨어져요. 예. 예.
뭐, 어, 요건 교수는 좀 남겼네요.
우리는 다 겨순을 남겼어요, 전부 다.
예.
예? 전부 다 그 품종별로 다 겨순을 남겨놨거든요.
예. 예.
예. 빠르기도 괜찮고, 과도 크고, 과도 배송중에.
예. 아, 근데 착갈 양이 좀 적어 보이긴 하네요.
여기는 좀 직업은 또 이사장님, 저기 신사장님네는 또 이게 또 엄청나게 좋다고 얘기하는데 모르겠어요. 밤마다 틀리고 재배 방식에 따라 다 틀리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요 칼탄 드림은 어때요?
설탕들이 뭐 어르신들이 하기에는 관행농법을 하기에는 빠르니까 적당한 크기에, 예, 예.
음, 아, 확실히 붉은 게 많네요, 이게.
근데 점접으로 하기에는 수량적으로,
예. 아, 이게 수량성이 좀 적어요?
음, 좀 수량적으로 많이 떨어, 떨어지네요, 실질적인 거는.
어,
그렇게 이제 점접보다는 관행농법을 할 때는 괜찮죠, 그래도.
예. 어.
왜, 관행은 많으면 오바이트 해요. 무조건 바란스, 바란스 무너지게끔 돼 있더라고요, 실질적으로.
네, 그, 그, 그거는 맞아요.
예. 그리고 오히려 이런 게 더 낫죠, 실질적인 거는. 이, 이쪽, 이쪽에 그 어르신들 관행농법으로 하기에는.
음. 저, 저 셋 중에서는 이게 제일 낫다, 칼탄 드림이.
아니, 올청탄이죠. 저는 올청탄이 제일 나아요.
아, 예. 올청탄이 제일 낫고.
예. 대신 관행농법으로 하실 때는 키도 뭐 적당히 크지도 않고, 어르신들 하실 때는 그래도 빠르고, 이 많으면은 오바이트 하니까.
예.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요거는
어, 요게 파이브 스타.
파이브 스타, 아.
아, 예. 글쎄요. 평가, 그, 저기, 누구, 저기, 대표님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음. 요거는 죽은 거 있어요?
파이브 스타 하나.
하나.
예. 하나 줘.
순은 안 멎었네요, 이거는.
예?
순은 아직 안 멎,
아니, 꽃도 무지하게 달리고, 뭐 또 무지하게 떨어지고, 또 무지하게 달리고, 얘는 쉴 새 없이 달리고, 무지하게 떠, 지 알아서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예. 달리고 떨어지고.
예.
아, 요거 그냥 무난한 품종이네요.
무난하죠?
예. 아주 빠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늦대지도 않고,
아주 늦지도 않고. 요런 거는, 하나 죽었는데, 요런 거는 거의 죽, 죽다, 죽는다 생각해야죠, 그런 거는.
그렇다고 내병성이 떨어지고. 왜요? 아, 약간 시들어서.
시들시들, 거의 죽는다고 생각해야죠.
어.
음. 뭐, 지금 이 시기에는 뭐 안 죽는 게 있나, 지금.
지켜봐야죠.
어저께 도로 갔더니, 다들 그냥 쪽쪽 먹고 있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이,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강한 청탄인데,
강한 청, 아, 강한 청탄. 예.
네, 그런데 이거는, 그, 참고적으로 얘기할 게 뭐냐면,
안 강한, 안 강한데?
참고적으로 얘기할 게 뭐냐면, 밭대로 갈 수도 있고, 제가 모종을 상당히 늦게 했어요, 이걸.
예. 이걸, 예, 예, 예.
예. 모종이 어린 묘가 나갔어요.
어,
그래서 더 죽을 확률이 높을 수도 있거든요, 실질적으로는.
어,
왜 그러냐면, 다른 거는 다 구십 일, 뭐 팔십 일묘인데, 이거는 뭐 오십오 일묘인데, 당연히 그, 그런 거는 감안을 해야 되지 않나.
예. 음. 어. 근데,
어.
초장이 죽더라고요, 초장이.
하나.
예. 옆에도 죽고, 몇 개 죽었어요, 몇 개.
어, 요, 음, 네, 이것도 조금 살짝 좀 끼가 있고, 어, 여기도 있고,
예. 이게 제일 많이 죽었어요. 얘도 죽, 죽을 거고, 뭐. 예. 이 시기 되면은 이렇게 날 죽고 그러면은 많이들 죽더라고요, 또.
예. 이게 다, 어, 멀쩡한 놈 관은 진짜 좋아요. <laughs> 멀쩡한 놈 관은 좋고, 예.
관은 좋은데,
근데 이름대로 가질 않네, 이게. 아, 근데 관은, 관은 크고 좋긴 하네요.
뭐, 그, 그건 뭐, 모르겠습니다.
근데, 근데,
저도 뭐가 어린 묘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 얘기는 뭐 안 죽는다는 거는 또,
예. 근데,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근데 강한 청탄이 강하지가 않네.
예.